또 해봅니다. 이번에는 송강호하고 합니다. 제가 주먹을 내면 여러분 뭐만 내야 이긴다? 보재기. 같은 주먹을 내도 지는 겁니다. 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비교도 지고 무조건 이겨야 돼요. 가위바위보. 보재기만 서 있고 나머지 앉으세요. 자, 보재기만 서 있고 나머지 앉으세요.
빨리 앉아.
앉으세요.
빨리 앉아. 왜, 왜?
빨리 앉아야 돼요.
시키는 대로 안 해.
자, 보겠습니다. 한 번만 더 걸겠습니다. 한 번만. 가위바위보. 주먹만 서 계시고 나머지 앉으세요. 회장님 앉으세요. 주먹만 서 계세요. 주먹만. 자, 그 가위는 앉으세요. 주먹만. 자, 나오세요. 주먹만 나오세요. 주먹 나오세요. 주먹. 주먹 나오세요. 자, 주먹 나오세요. 자, 이쪽으로 쓰세요. 이쪽으로. 일 조가 좀 더 많았네. 자, 주먹만 나오세요. 자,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쓰시면 빛이 있으니까 이쪽에, 이쪽에 쓰세요. 빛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좀만 더 가세요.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송강호를 당당하게 두 번씩이나 이기고 지금 올라오신 거예요. 와, 대박이야. 자, 대단하죠?
네.
그런데 보면 어머님들 이렇게 올라온 어머니가 있는 반면에 가위바위보도 안 하고 앉아있는 어머니도 있어. 내가 아까 얘기했죠? 그러면 천 원짜리 수업하는 거야. 그냥 가위바위보 하라 그래도 굳이 내가 저거 뭐해. 그런데 만약에 어머님들 여기 올라올 때 이분들 지금 냉장고 한 대씩 드린다고 했으면 야! 죽으라고 할 텐데 뭐 준다고 안 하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근데 뭐냐? 이렇게 참여하는 게 큰 상이에요. 자, 그래서 뭐냐면 오늘 일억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억. 복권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또 올라왔다고 주진 않아요. 저하고 진짜 해서 이긴 사람만 가져갑니다. 이번에 진짜 가위바위보요. 비교도 다시 하면 됩니다. 자, 오늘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명인데 제가 방어를 얼마큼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내려가세요. 자, 일단 막았습니다. 가위바위보. 어, 이겼어. 어휴, 일억이 일억. 자, 일억 하면 십 퍼센트 줘야 돼. 일억 하면. 이거 가져가서 오천 원 받으면 안 가져와도 돼요. 일단 오천 원 이상 되면 십 퍼센트 주세요. 자, 어머니 가위바위보. 오, 축하드립니다, 어머니. 아유, 일억, 일억, 일억. 자, 가위바위보. 어머니 죄송해요. 가위바위보. 아유, 죄송해요. 아유, 죄송해요. 가위바위보. 아이고, 죄송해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죄송해요. 가위바위보. 아, 죄송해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죄송해요. 복권 굳었네. 복권 굳었네. 자.